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이 위너AI 코인입니다. 이 위너AI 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전에도 여러 번 영상으로 다뤄드렸듯이 굉장히 핫한 그런 프리세일 밈코인이고요. 지금 이 위너AI 코인 지금 현재 사전 판매 종료 날짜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위해서 이 기회에 아직 못 잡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꼭 이 사전 판매 기회 가져가시라고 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한번 준비하게 되었고요. 지금 보시면 현재 십육 일 뒤, 십육 일 뒤면 이 사전 판매가 종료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지금 위너AI 코인이 굉장히 빠르게 이 모금액이 채워지면서 거의 뭐 칠백오십만 달러에 임박하는 그런 모금액을 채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지금 해외뿐만이 아니라 이 국내에서도 굉장히 핫한 그런 프리세일 밈코인이고요. 지금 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이 기회가 십육 일 정도 남아 있으니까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이 위너AI 코인 구매하실 분들이라면 꼭 무조건 이 십육 일 안에 여러분들이 선점하셔서 남들보다 더 높은 수익 열 배에서 백 배 또는 몇, 높으면 몇천 배까지도 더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시는 이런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도 사전 판매로 출시가 됐었는데 이때 사전 판매 초반에 선점하셔서 이 고점에서 매도하셨던 분들의 수익률이 사만 퍼센트 또는 이 육만 퍼센트로 엄청나게 높은 수익률 달성하셨는데 이때 십만 원을 투자하셨던 분들이 천백억 원을 벌어가셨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정말 유망하고 잠재력 있는 이런 에이아이 기술을 갖고 나온 그런 프리세일 밈코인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높은 수익률, 높은 수익금 모두 가져가실 수가 있다. 그만큼 잠재력을 갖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저희는 이 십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더 이 소액 투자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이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의 점심값, 뭐 또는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 십만 원 아래까지 이렇게 소액 투자 권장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충분히 이런 소액으로도 몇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서 이 몇백만 원에서 몇천만 원, 많으면 억까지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원하시는 만큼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런 코인들 말고 당장 뭐 업비트 들어가셔서 이 투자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몇만 퍼센트는 고사하고 이 천 퍼센트의 수익률도 달성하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이 소액 투자로 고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코인들, 가장 높은 확률적인 그런 코인들은 제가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이런 위너AI 코인처럼 정말 잠재력이 높은 이런 프리세일 밈 코인을 가장 저렴하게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억소리 나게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소액 투자 권장드리는 이유, 여러분들이 이런 밈코인이나 어떤 코인이나 투자든 간에 이 리스크를 안고 가시기 때문에 이 리스크를 최소한으로 잡고 가시라는 겁니다. 이 소액 투자 만 원에서 이만 원 또는 십만 원 아래로 이렇게 투자 권장드리고 있는 이 이유가 여러분들이 이 리스크를 최대한 이 소액으로 두시고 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억소리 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코인들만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위너AI 코인처럼 정말 잠재력이 뛰어난 이 해외에서도 정말 핫한 이런 코인들 여러분들이 사전 판매 기간 동안 선점을 하신다면 충분히 이런 소액 투자로도 억소리 나게 가져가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위너AI 코인 아직 구매 못하신 분들, 이 구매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상단에 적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 위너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위너AI 코인 가장 빠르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과 이 외의 밈코인 구매 방법, 그리고 이 위너AI 코인 사전 판매가 종료가 되고 추후에 어디에 언제 상장이 될지 이러한 소식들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이런 금전적인 부분, 금전적인 요구 단 십 원 한 장 없이 모든 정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모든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위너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으로 이 위너AI 코인 해외에서 입소문 제대로 탔다고 말씀드렸는데 해외에서 기사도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에 지켜봐야 할 바이낸스 상장 예정 코인으로 이 위너AI 코인이 많은 코인들을 제치고 이렇게 이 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 페프코인 같은 경우에도 제 채널 보시면은 이 페프코인 관련된 소개 영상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페페, 페프코인 이 프리세일도 여러분들이 선점하셔서 높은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위너AI 코인 간단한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 다양한 모듈식 기능을 통해 장기적으로 무궁무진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진 에이아이 밈코인. 네, 이름에서도 여러분들이 아시듯이 이 에이아이 이십사 년도 가장 핫한 키워드인 이 에이아이 기술력을 접목해서 나온 그런 밈코인이고요. 이 에이아이 관련된 이 에이아이 기술을 갖고 나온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런 밈코인들 전부 높은 상승률을 그려주고 있는 그런 가운데 이 위너AI 코인도 상장이 되고 나서 충분히 이러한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위너AI 코인의 에이아이 기술력도 굉장히 알아주는 그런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 위너AI 코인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정말 무궁무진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최근에 이 에이에스아이 토큰 합병으로 인한 이러한 이슈, 이러한 이슈, 이러한 파급 효과를 충분히 이어받아 나갈 수 있는 그런 코인으로 이 위너AI 코인 선정이 되면서 충분히 이러한 잠재력, 여러분들이 모두 높은 이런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은 이 사전 판매, 이 사전 판매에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위너AI 코인 지금 여러분들이 staking을 하시면은 추가적인 보상까지 얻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아직도 높, 높은 보상 현재 책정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남들보다 더 빠르게 선점을 하셔서 이 staking까지 진행을 하시면 높은 수익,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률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도 나와 있듯이 이 상장 전에 이 사전 판매를 통해서 최저가로 이 위너AI 코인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이렇게 강조해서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관련된 소식 전해드릴 텐데요. 이 이더리움의 기반 밈코인으로서 이 위너AI 코인도 지금 이런 추가적인 상승 효과 충분히 이어나갈 예정인데요. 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최소 칠월 중순에 이 승인될 것으로 이 위너AI 코인의 가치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이 위너AI 코인이 먼저 이 사전 판매가 종료가 되고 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날짜와 어떻게 보면 조금 겹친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이런 상승 효과를 충분히 가장 크게 받을 코인으로 이 위너AI 코인이 지금 점쳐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사전 판매가 종료되고 처음에 상장빔, 이런 상장빔과 추가적인 이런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그리고 이 에이에스 토큰 합병까지 이런 추가적인 상승 요인이 많이 준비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위너AI 코인 사전 판매 선점을 하신다면 충분히 제가 말씀드렸던 이 페페 코인의 이런 몇만 퍼센트의 수익률 충분히 뛰어넘고도 남을 그런 잠재력을 가진 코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위너AI 코인이 갖고 있는 이런 네 가지 특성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향상된 에이아이 트레이딩, 간편한 swap, 수수료 제로, 봇 그 이상의 기능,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이 수수료 제로 같은 부분은 이 구매세와 판매세를 영 퍼센트로 고정하기 때문에 이 고래들이 조금 더 유입되기 쉬운 그런 편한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런 일 티어 씨엑스 거래소까지 조금 더 용이하다. 아까도 제가 기사로 보여드렸듯이 이 바이낸스, 바이낸스 상장까지 조금 더 용이해지는 그런 부분 여러분들 아실 텐데, 지금 이 대표적인 예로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판매세와 구매세를 영 퍼센트로 고정을 해서 이 구-, 고-, 고래들의 유입이 조금 더 쉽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일 티어 씨엑스 바이비트까지 손쉽게 상장을 하면서 높은 수익 자랑했는데요. 충분히 이 위너AI 코인도 이 베이비 도지코인의 뒤를 이어서 이러한 정책으로 고래들이 쉽게 유입되어서 이런 일 티어 씨엑스, 뭐 바이비트나 코인베이스 그리고 바이낸스까지 조금 더 손쉽게 상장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까지 상장되기 전에 가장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이 마지막 기회 십육 일 안에 가장 저렴하게 선점을 하셔서 훨씬 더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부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상단에 적혀있는 제 개인 번호로 위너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이 위너AI 코인 아직 구매 못하신 분들, 구매가 망설여지시는 분들과 이 구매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빠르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과 이 위너AI 코인이 사전 판매가 종료되고, 종료가 되고 언제 어디에 상장이 될지 이러한 소식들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위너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이러한 모든 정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모든 정보 무료로 받아보셔서 남들보다 더 높은 수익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전 이렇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엔 더 좋은 급등 밈코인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